자 오늘도 노동 친구들 노동당사 아리겠습 Running away now, like we don't have a clue. Leave it behind us. It's just me and you. We feel like we're aliens. We just. 자, 지금, 철원 노동사사 가는 길에 너무 추워서, 여기 지금, 전국 쪽에 지금 GS 편의점에 들렸습니다. 지금 여기죠. 염소하고 술소는 지금 너무, 너무 지금, 술소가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laughs> 여기, 여기는 전국, 전국 GS니까, 전지야, 전지. 라이트 라이프 학교. 자, 지금, 자, 커피잔에, 커피잔 왔고요. 술수 하고, 염소는 라면을 먹고 있라면 먹고 있습니다. 라면고커면한 먹고, 라면을 먹고, 라면을 먹고, 라면을 먹고, 라면을 먹고, 라따뜻 정말, 시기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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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말 힘들다. 말 정말, 말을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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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그래도 손가락은 내가 제일 안 싫어. 아, 맞아. 야, 근데 손발안 시려는 게 제일 좋아. 진짜. <laughs> 음. <laughs> 등산장 음시 먹고 계시지. 아, 맛있네. 응. 손상식. 자, 아, 다 따시다, 따시다. 술소는 옷 샀다고 지금 입고 왔는데, 쳐뒤질거같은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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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아. 먹고 못 뭐, 뭐 풀어주세요. 4월말에 망사, 망사 입어봤어 망사? 자, 맛있게 먹어 응. 자, 이제 다시 보급을 끝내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출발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염소는 춥다고 지금 장갑을 또한번 사가지고 지금 손이 시려가지고 아참잘았습니다내면 아, 어떻게 가야 될지 걱정겠는데안 사고 내일부터 사지 아유 자 시범 하겠습니다